야, 뭐야, 왜 이렇게 빨리 왔어? 아, 살아있었죠. 아, 예솔스? 왜 근데 제가 솔로 크리스마스일 거라고 하는 거예요? 되게 장담하는 거죠? 아, 맞네. 방송 오랜만에 하니까 낯설다. 아, 근데 크리스마스 진짜 오랜만이다. 1년 만인가? 내년에 일주일 남았다고? 어, 깜짝.
우이우이 믿고 있었다구.
어, <laughs> 상자콘 히사시부리 몇 개월 만이냐? 저번에 할로윈에 방송했구나. 아니, 기념일마다 오는 스트리머네. 방송을 자주 하네요? 아, 뭐, 있어요. 저의 그 어떤 생체 리듬이라 해야 되나? 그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어떻게 알았지? 솔직히 할 일 없다. 할 일 없는 게 할 일이에요. 근데, 아, 방송 근데 할 게 없어가지고. 음, 오케이. 아, 그럼 내년부터는 진짜 방송, 어, 지금보다는 열심히 할게요. 내년 일주일 남았거든. 가만히 있어도 구독자 온다고? 구독자 변함이 없는데. 아, 떨어졌구나. 아니, 치지직도 자꾸 117명 듣다가 118명 듣다가 이래요. 컨셉 밀고 방송 컨텐츠 준비하라. 솔직히 그거 고민해봤는데 이터널리턴 전문으로 히스이 나오면 그거 전문으로 하려고 했는데 히스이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밈 유튜버요. 아, 제가 근데 편집을 마지막 한 게 언제? 솔직히 밈 유튜버 하면은 소재가 있긴 해요. 막 극딜 매그너스 막 다시 자주 할게요. 이제 두 달에 한 번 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로 고려해보겠습니다.